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1장 1절 2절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절 2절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지식이 너희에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 문송주 선교사님이 또 거제도 가서 살고 있는데 일이 있어서 잠깐 하루 이틀 다니러 왔습니다. 예, 멀리서 잘 사시라고 박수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저는 어제 우리 다른 선교사님들하고 우리 부천을 좀 다녀왔는데요. 부천 의성교회를 목회했던 황영성 목사님 소천하셔서 오늘 장례식을 하는데 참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귀한 선배 목사님이고 또 우리 교회 대예배 설교도 한번 이렇게 와서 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또 인천에서 목회할 때 참 그 존경하는 선배님에서 첫 부흥 강사로 모셨었고 또 선교에 있어서 선배지만 또 선교에 있어서는 늘 저하고 묻고 같이 상의하고 그렇게 했고 선교사로 있을 동안에도 끊임없이 지원하시고 우리 교회에 와서 내가 안착을 하고 이제 목사님 그만 후원하셔도 됩니다 할 때까지 그곳에서 저를 후원했던 그런 귀한 교회인데 귀한 목사님 돌아가셔서 마음이 많이 이렇게 섭섭합니다. 참 우리는 다 이렇게 나그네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끝이 참 좋아야 되는데요. 그리고 그 끝까지 참 믿음 안에서 최후 승리를 거두는 사람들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베드로 후서를 보는데 이 베드로 후서는 바로 베드로가 마지막 남긴 서신입니다. 1장 14절과 14절을 15절을 보면 베드로가 이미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면서 기록하고 있는 이런 비장한 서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14절에 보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알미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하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이제 이 세상 장막을 벗을 날이 가까웠다. 죽음이 가까웠다는 것을 알고, 그러면서도 내가 떠난 후에라도 당신들은 성도들에게, 자기 양들에게 말씀을 바로 알고 예수를 더 깊이 알고 믿음 생활 잘하도록 그렇게 비장한 마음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이 이 베드로 후서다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교회 밴드에 초대교회 핍박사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부터 이 초대교회들이 그 이후로 이 초대교회들이 박해를 받고, 그리고 바울과 베드로의 순교, 또 폴리캅의 순교까지 이렇게 쭉 기록을 해서 올렸는데요. 베드로 전서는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교회가 밖으로부터 받는 박해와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또 그 고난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고 인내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베드로후서는 교회 밖의 일보다는 교회 내부의 그런 문제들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신약 성경을 이렇게 분명한 성경들을 가지고 있고 또 정경이 확정이 되어서 구별하기가 많이 이단에 대해서 구별하기가 쉬워졌지만, 당시에는 이 신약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고 이 성경이 정경으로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이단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혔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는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교회가 외적인 어려움, 박해를 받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는 많은 이단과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교사들의 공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후서 또 야고보, 그 당시에 기록된 이런 서신들, 유다서, 그 당시에 기록된 서신들은 거의 이단에 대한 경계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울의 서신들도 그렇습니다. 서신서들마다 이단에 대한 말이 없는 서신이 거의 없을 정도로 이단에 대한 경계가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후서는 전서는 교회 밖의 문제, 외부로부터는 박해와 고난의 문제를 주로 다루고 있다고 하면, 베드로후서는 교회 안에 있는 거짓 교사와 이단 문제를 주로 다루고 있다. 그리고 그 이단을 대처하는 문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바르고 확실하게 알므로 우리가 이단을 극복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주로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AD 64년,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한 35년이 지난 후에, 30여 년이 지난 후에 로마의 네로 황제가 로마 시에 불을 지릅니다. 아마 재개발을 하기 위해서 뭐 그렇고, 또 그 타오르는 불꽃을 보고 시를 짓고 즐겼다는 그런 참 미치광이 같은 기질이 있는 그런 네로 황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시민들이 그 불 지른 것에 대해서 굉장한 반감과 폭동이 일어나니까 그것을 이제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워서 대대적인 기독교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64년인데 그 이후로 학자들은 67년경에 그 바울이 로마에서 목이 잘려서 순교를 당했다고 그렇게 보고요. 68년도에 베드로가 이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서 죽었다, 순교를 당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베드로후서는 이제 오히려 이제 임박한 죽음을 앞두고 한 66년 전후에 그렇게 기록이 되었을 거다고 생각이 되고, 이제 로마에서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성경에서 가끔 불리고 있는 로마에서 베드로가 주로 이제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지역이나 이런 곳에 흩어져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터키 선교사님들 계시지만은 참 그때 당시는 이 터키는 아주 중요한 선교지였고, 이스라엘 다음으로 복음이 크게 확장되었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 지역이 지금 가보면 이슬람 성전이 너무 많고 그래서 참 분노가 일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이슬람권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요즘에 우리 선교사님들 사는 이 서머나 이즈밀의 지진이 일어나고, 지난번에 우리 금요일 날 오신 분들을 보였는데 아파트가 통째로 무너지고 막 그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이재민이 나고, 근데 지금 지진이 한번 나면 여진이 계속, 그래서 엊그저께도 4.5 여진이 이렇게 일어나고 계속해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그런 가운데로 선교사님들이 이제 들어간다고 12월 달에 들어가기로 지금 비행기표를 끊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하여튼 이 흩어진 나그네들, 로마와 이 주로 터키 이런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진 우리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이 성경을, 이 베드로 후서를 기록하고 있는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다, 또 사도다, 이 두 가지 말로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종은 둘로스, 헬라어로 둘로스, 이 본문에 종은 둘로스입니다. 노예입니다. 종 중에서도 가장 천하고 낮은 노예. 그러니까 우리 요 근래에 제가 말씀을 많이 전했습니다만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있는 섬기는 자가 되라, 종이 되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늘 붙들고 베드로가 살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종이라고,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소개하기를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다. 한쪽은 겸손을 강조하는 종이라고 하면 한편으로는 사도, 예수 그리스도의 직계 제자인 사도다. 어떤 영적 권위를 가진 그런 사도임을 두 가지를 표현해서 자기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그랬습니다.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가졌다 그랬는데요. 우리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식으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그 은혜로 믿음을 가지게 되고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그리고 그 믿음을 자신만 가진 것이 아니라 함께 받은 자들, 다시 말하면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편지를 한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보배로운 믿음이라고 돼서 보배로운 믿음.
이 베드로 전후서를 보면 이 보배롭다는 말이 몇 번 계속 반복이 되는데요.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는 보배로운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가 죄 사함 받고 구원받았다. 2장 6절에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퉁이 돌이다. 신앙의 기초 반석이 되는 모퉁이 돌, 보배로운 모퉁이 돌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장 7절은 우리가 가진 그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보배로운 믿음이다. 후서에 와서도 1장 1절에서 우리의 믿음을 보배로운 믿음이다. 또 4절에도 보면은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보배롭다는 단어를 베드로 사도가 자주 쓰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보배롭고 존귀하다. 세상에 썩어지고 잠깐 있다가 없어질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은 세상 어떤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최상의 가치를 가진 금보다 더 귀한 것이고 영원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갑부보다도 어떤 영웅들보다도 우리는 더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복 중에 최고의 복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복입니다. 이 믿음을 아무나 가질 수 없습니다. 이 보배로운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받을 사람은 아무나 그 은혜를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예수가 믿어지고 그 예수님이 흘린 십자가의 보혈피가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것이라고 믿어지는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이고 참 이 세상에서 최고의 복을 받은 영광스러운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2절에서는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랬는데, 이 베드로후서에는 앎이라는 단어, 지식이라는 단어가 가장 핵심 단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보배롭다는 말도 많이 있지만 더 많이 더 강조되고 있는 말은 이 지식이라는 말입니다. 앎이라는 말. 여기서 2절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3절 마지막 부르신 이를 알므로, 또 5절에도 지식, 덕의 지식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더하기를 바란다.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 지식, 앎이라는 단어는 같은 단어인데요. 그노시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단들이, 이 베드로 후서도 그 당시에도 주로 나온 이단들이 그노시스주의입니다. 그노시스. 그노시스가 지식이라는 말인데요. 이 그노시스주의는 도덕적으로 아주 타락, 이제 예수 믿은 우리는 뭐 구원받았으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고 하는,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고 하는 이런 도덕 폐기론자들이 있었고요. 또 반대로 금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잘못된 그노시스 지식주의자들에 비해서 여기서 베드로는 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한 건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피그노시스는 성령의 감동으로 알게 되는 영적 지식을 말하고요. 성령을 통하여 알게 되는 영적 지식, 그리고 완전한 지식을, 정확한 지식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그노시스, 이단들의 그노시스하고 다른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요. 또 당시 헬라 철학의 그 이성적인 지식에 반해서 영적인 지식, 정확한 지식, 완전한 지식이라고 하는 에피그노시스를 단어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히 알므로, 더 많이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은혜, 이 그레이스, 은혜는 헬라인들의 인사입니다. 그리고 평강, 이 샬롬은 히브리인들의 인사인데요. 이 은혜와 평강을 함께 강조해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더 알아감으로, 더 깊이 알므로, 더 정확히 알므로, 더 완전히 알므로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더 깊이 누리고 더 풍성히 누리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됨을 감사하면서 주님의 종들답게 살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주의 보내심을 받은 그런 사도와 같은 전도자들, 선교사들로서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하여 주를 증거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보배로운 믿음, 영광스러운 믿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을 더욱 깊이 바로 완전히 정확히 알므로써 은혜와 평강을 더욱 누리며 주님으로 풍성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와 더불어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 문성주 선교사님 멀리 거제도에 또 우리 온 가족들 가 있습니다. 그곳에서도 또 하나님이 주신 위로와 또 많은 것을 또 깨닫고 배우고 또 충만한 은혜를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우리 또 희찬이도 그곳에서 침술도 잘 배우고 또 좋은 선교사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 삶의 현장에서 주와 동행하며 승리의 삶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